안녕하세요, 서유입니다. 오늘은 클래시 로얄 한번 할 건데요. 또 저, 저 먼저 할게요.
무덤 생각합니다. 골드 이십삼 개, 금속, 금속, 흑함정 다섯 개, 호그라이더.
저 먼저 할게요. 저 먼저. 자, 기다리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좀 있으세요. 아이, 알겠으니까 좀 조용, 조용히 해주세요. 저 먼저 깔, 깔게요.
이렇게 얻었네요.
네. 음, 금상.
아닌가? 골드 오십이 개, 강화블링 여섯 개, 미니의, 음, 두 개,
아, 좀 조, 조용히 좀 하라니까. 됐다. 업데이트.
골드, 감경, 고블린, 바바리안, 용감용,
음, 좋군.
이게
음.
해요?
음, 화살 업그레이드.
음, 그러면 나는, 나는, 아, 아, 내 돈 다 필요 없는데.
전 이 덱으로 할게요.
어? 어, 방사경 팔았다. 오케이, 나 방사경 샀다.
그리고 써.
오케이, 방사경. 이거. 그런데, 이거 방사경 쓰면은, 호그라이가 내가 좀 쳐야지.
빨리 좀 와. 저기요?
오케이?
저 기다리고 있어요.
어, 소리 줄이자.
아, 저, 아유, 뭐야, 지금.
땅 베이비 드래곤.
반사기. Me too! Me too bad!
분노마법.
Bed 삼! 허! 형, 근데! Me too, 배, bed.
와, 이거 완전 좋은데?
Me too bed.
아, 다음에는 미트 대결할까?
그래. 배.
미트 대결.
바보야, 마이크 저쪽에.
어? 어? 응? 좋은 거야. 또 뭔가요?
로켓 좀 날릴까?
아니, 날리지 마.
알겠어. 해. 해놔.
아, 아니, 어, 날리지 마, 이렇게.
그, 그러니까 해놔.
플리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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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소환? 소환했으니.
그거 조금 조금 곤란한데.
안 곤란한데.
알겠어. 그까지는 모여야지 쌍 베이비 드래곤 할 수 있어. 아,
I'm not baby dragon.
아, 빨리, 오, 어, 뭐 많이 내면서 베이비 드래곤 모아. 뭐 많이 내야지 베이비 드래곤이 돼요.
기사로키!
베이비 드래곤 나왔어요? 안 나왔으면 한 번 더 나와요.
그 다 다음에 나와요.
이번엔 로켓 날리기!
이쪽으로 나, 이쪽으로 나갈 거야, 베이비 드래곤.
어디야?
이쪽.
그쪽이야? 배드 날리기! 배드 날리기!
왜, 어, 되게 사진데?
<laughs> 사기인데 이거? 진짜 웃김. 짱 웃김.
이거
전 해구근도 됐고요. 아직 괜찮고요. 다 아니네.
어, 베드 나오면, 어, 어, 나네. 베드 나오면 나네. 베드 나오면 나네.
어. 그 다음, 다음, 다음에 나온대.
아, 그래? 이거, 이쪽 가운데 나와.
일단 나, 나오면, 나, 가운데 나, 나왔어. 우리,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아, 아니, 또 그런 소리 하지 마, 시끄러워.
일 초 차이로. 아, 어, 배터리 부족.
네.
배터리 부족.
오세요.
오 퍼센트 남았음.
아, 빨리 충전해요.
오 퍼센트 남았음. 꺼, 꺼지면 끝나. 꺼지면 끝. 어디 갔음? 어디 갔음? 어디 갔음? 어디 갔음? 여기 있어. 어디? 어디? 물. 물 순서. 불 좀 켜봐. 죄송. 자, 잠시 또 똑같은 화면이 계속 나오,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우연히 똥님이 눌러주셨고. 됐다. 네, 갑니다. 이대 있잖아.
어, 해볼건데, 그게?
어! 해골구간.
땅 누나 아레나인데?
아니야, 나, 나, 나 삼이야. 다 보여. 다 보여. I'm some. 다 보여. I'm some. I'm no.
어, 눈빵 좋은데?
I'm some. I'm some.
응, 내가 그 레벨 낮아.
I'm some.
베이비 드래곤 나올 때까지 기다리자.
I'm some.
알았어?
베드?
I'm 아니야. I'm sorry. I'm sorry. 어, 그렇게. 그렇게.
어그로 끌기 시대는 이미 끝났는데. 이야, 제가 빨리 가서 해주고. 마법사.
나 화살 놨는데, 이네?
아, 아, 호흡이 안 맞은데, 이거?
나 배드 있음.
난, 어, 아, 아니, 난 없어.
보낼까? 뭐네, 뭐네. 나 뭐네.
어우, 어, 당연히.
노, 노캔 낼까?
아니, 베드 반대쪽이네. 베드 반대쪽이네.
반대쪽. 그럼 뭐, 또 뭐네.
내가 베드네.
안, 안 낼까?
어, 없어.
노낼까?
아, 이거 정말 위험해진 것 같은데.
보낼까, 근데. 그럼,
마개 죽으면 또 베드 반사경으로 놓고, 뭐야.
뭐지? 어, 네. 네. 어. Listen, listen, music, and listen to and and big you down. Yeah, you down. 요거에 시간 끌 때 내가 여기 화살을 놓고
지고 이제 끝나자. 하지 말자 우리.
그렇게. <laughs>